지금 아주 어려운 시기지. 근데 이렇게 되라고, 이렇게 터질 거 다 터지고 드러날 거 다 드러나라고 이재명이 단식을 시작한 거잖아. 이러지 않으면 어디에서 어떻게 또 숨어 있다가 또 무슨 이상한 짓들을 할지 모르니까 이 김에 다 들키도록 그렇게 한 거지. 결국은 자기네들이 승리했다라고 막 오케이 하고 막 난리를 부려도 누가 진짜 나라를 망치고 있는 매국노들인가가 극명하게 나타나는 사건이었다. 그래서 그런 사건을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. 이재명이 순리대로 이렇게 사람들이 원하는 부결, 에스엔에스에다가도 부결을 호소했다 그러는데 그 아픈 사람이 무슨 어떻게 호소를 해. 그렇게 긴 장문을 어떻게 썼겠어. 근데 아무튼 그 안에 여러 가지 조작을 하는 힘들이 있었던 거지. 그것이 이재명 바로 측근에서도 있었다라는 거를 이제는 다 알게 되는 거야. 그래서 모든 상황을 누구도 더 이상 숨길 수도 없고 빠져나갈 수도 없고 도망칠 수도 없고 도망쳐봤자 갈 데 없고 이런 어떤 상황을 만들어 준 거야. 이재명이 자기가 자기를 도가니에 든 쥐로 만들어서 그래서 모든 못된 맹수들을 다 나오게 만들어 준 거지. 그렇게 안 하고는 또 어디서 숨어서 무슨 짓 할지 모르거든. 그래서 완전히 이렇게 까 뒤집은 거야. 그래서 판을 뒤집어 버려야 되는 거지. 민주당 이래가지고는 죽었다 깨어나도 혁신 안 된다. 혁신위원이 뭐 어쩌고 무슨 별의별 짓 다 해봤지만 이재명 보기에는 곪을 대로 곪았고 부패할 대로 부패한 당이라 깨지든 부서지든 분당이 되든 탈당이 되든 몸살을 앓고 다 청소가 된 다음에 새로 시작하는 그런 계기를 만들게 될 거라 그렇게 생각을 하고 각오하고 있었을걸. 이재명이 어떤 사람인데 그런 걸 각오를 안 해. 왜냐, 저번에도 한번 그랬잖아. 근데 그 숫자까지 똑같다며 서른아홉 명, 서른아홉 명이라고 그러는데 이런 상황을 바꿀 수 있었던 어떤 계기도 없었어. 그 사이에는 사실. 어떤 사건 사건으로 그런 게 바뀔 정도의 사람들이면 그렇게 깊숙이 뿌리박고 기득권 행세를 하고 국힘당보다도 더 무서운 기득권 세력을 누리고 그러고 거기에 뿌리내려서 간첩질을 안 하지. 저쪽에 국힘당이 정권이 어떤 게 들어오더라도 국민들 속여가며 우리들은 이렇게 먹고 살 수 있다. 그런 기득권의 발판을 국힘당들보다도 이 민주당 기득권들이 더 무섭게 하고 있었던 거다. 그거를 이번에 다 부수고 있는 거야.
그래서 이재명 몸이 망가지는 만큼 우리나라가 완전하게 병든 부분을 다 쪼개내고 그래서 이제 새살 돋게끔 바닥까지 완전하게 물갈이를 해야 되고 국민들은 분명한 타깃이 생겼기 때문에 훨씬 쉬워졌지. 국민들은 이제 누가 진짜 나라를 해치는, 당을 해치는 이런 사람들인가가 이젠 더 이상 의심할 일이 없잖아. 완전한 거야. 그리고 누구나가 더군다나 신문사, 언론인들, 기자들 그런 사람들이 나라 걱정을 조금이라도 한다면 그런 해당 행위를 한 매국노 짓들을 한 민주당 서른아홉 명, 정의당도 합쳐서 서른아홉 명의 명단은 이제 분명하게 뜬다. 깨끗하게 떠오른다. 그거를 띄우기 위해서 이루어진 일이야. 그런 사람들이 다시는 우리나라 정치에 발을 들여놓을 수 없게끔 완전한 응징을 할 수 있는 기회로 삼아야 돼. 그런데 그것도 또 은근슬쩍 나는 아니야. 그리고 빠지고 도망가는 사람들 놓치면 큰일 난다.